오늘 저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참 특별한 날입니다. 우리 제가 부임한 이후에 우리 사랑과 사랑교회에서 온 세대가, 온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첫 번째 예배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우리 자녀들, 주변에 있는 자녀들에게 우리 또 어른들과 함께 예배하는 첫 예배인데, 제 부임한 이후에 우리 한번 따뜻하게 다시 한번 우리 자녀들에게 인사해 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이 자녀들이 하나님의 세대로 잘, 다른 세대가 아닌 다음 세대들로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 자, 다 온 세대가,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는 예배여서 특별하기도 하고요. 더 특별한 이유는 오늘 그 첫 예배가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기 때문에, 이 성탄절이기 때문에 더 특별한 것 같습니다. 그 성탄절을 맞이해서 제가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함께 예배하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도 오늘 이 예배가 의미가 있게 우리 마음을 담기 위해서 뒤에 보시면 어, 온 가족이 요즘은 이제 외식하기도 어렵지 않습니까? 집에서 성탄 식사를, 성탄절 식사를 맛있게 하고 어, 티타임에 나눌 수 있도록 덴마크 쿠키를, 크리스마스 쿠키를 준비했습니다. 어, 제가 문제를 낼 텐데요. 이 문제의 답을 아는 사람들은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우리 어른들도 맞추고 싶겠지만 자녀들에게 먼저 살짝 양보했다가 답을 모르겠다 하면 어른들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 이 문제는요, 간단합니다. 나라를 맞추면 됩니다. 제가 사진을 몇 가지를 보여줄 건데 이 사진은 어느 나라의 크리스마스 모습인지를 맞추면 되겠습니다. 틀리는데 제한 없으니까 마음껏 도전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 어느 나라의 크리스마스 모습일까요? 네, 저기 뒤에, 아, 저기 뒤에 잠옷실에 거기서 이야기가 들릴까요? 한번 외쳐볼래요? <laughs> 뭐라고 했죠? 아, 미국이래요. 정답입니다. 와, <laughs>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오, 샤론이 가봤나요, 우리 샤론이? 네, 아, 그러진 않지만. 네, 여기는요, 미국의 뉴욕의 맨하탄 센터에 있는 록펠러 센터 앞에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어, 매년 십이월 일일이 되면 트리 점등식을 하는데요. 저기 나무에 달려있는 그 전구만 오십만 개가 된다고 그래요. 엄청나죠. 그러면서 이 십이월 한 달 동안 이 록펠러 센터는 저렇게 예쁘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해 놓는데, 이 점등식 하는 날은 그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연예인들이 와서 멋진 축하 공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날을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이 록펠러 센터 앞에 모여서 크리스마스 축하 공연과 파티를 같이 참여하겠죠. 미국의 모습이었습니다. 잘했습니다, 샤론이. 끝나고 샤론이는 이 쿠키를 받아가면 됩니다. 이 부 끝나고 받아가세요. <laughs> 네. 두 번째 사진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건 어느 나라의 사진일까요? 틀려도 돼요. 부끄럽지 않습니다. 네, 저쪽에 있는 지명이 정답. 우와, 어떻게 알았지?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와, 네, 정답. 가본 줄 알겠어요? <laughs> 네, 독일에 있는 드레스덴이라는 동네의 어, 어, 모습입니다. 드레스덴이라는 동네는요, 유럽에서 가장 오래되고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마켓이 열리기로 유명한 동네입니다. 지금 저 모습이 어, 그 마켓의 모습을 한눈에 찍은 것인데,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훨씬 더 풍성한 것들이 있는 거죠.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이 독일의 드레스덴 크리스마스 마켓에서는 놀거리, 먹거리, 즐길거리, 볼거리, 재밌는 다양한 거리들을 만들어서 이 크리스마스에 많은 사람들이 또 함께 기뻐한다고 합니다. 저도 가보지 않아서 이제 사진으로만 봤습니다. 잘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제 어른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족의 맛있는 티타임을 위해서 쿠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느 나라일까요? 네, 예성이. 네, 어디요? 정답. 아니, 어떻게 알지 다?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laughs> 와, 아니 저 사진을 보고 어떻게 영국인지를 알았을까요? 네, 대단합니다. 저 사진은요, 뭐냐면 산타런이라는 행사입니다. 산타런. 네, 이게 뭐 어떤 행사 같아요, 여러분? 어, 맞아요. 달리기 마라톤 대회예요. 그런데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산타 복장을 하고 마라톤 대회를 열심히 이렇게 참여하는 거죠. 영국에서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유행이 돼가지고 이제는 유럽 곳곳에서 이 산타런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얼마 뒤에 어 이제 유럽에서는 또 몇 시간 뒤면 이 대회가 올해도 코로나라 모르겠네요. 열릴지 안 열릴지 모르겠지만 이 산타런 대회가 굉장히 또 이렇게 유명한 런던의 빅토리아 파크에서 일어나는 대회라고 합니다. 자, 네 번째 사진입니다. 이건 어려울 텐데요. 어느 나라 사진일까요? 어, 어디요?
힌트 드릴까요? 네 글자입니다. 어, 손, 손을 들고, 네! 우리 박미정 성도님. <laughs> 네덜란드 정답입니다. 와, 네, 축하드립니다. 쿠키 받아가세요. 네. 네덜란드의 사진인데요. 저, 저 말 위에, 하얀색 말 위에 있는 사람은 신터클라스라는 사람입니다. 성 니콜라스라는 사람을 기념하는, 어, 네덜란드에서는 십이월 오일 날, 십이월 오일 날 신터클라스 데이라고 해서 이 산타클로스의 원조가 되는 사람이 에이디 이백칠십 년경에 성 니콜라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을 기념해서 이 네덜란드에서는 신터클라스 데이를 지킨다고 합니다. 이날은 온 가족들이 준비한 선물을 함께 교환하고 나누는 시간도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우리 선물 하나 걸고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마지막 사진 보여주세요. 자, 센스 있는 분은 알, 알 것 같습니다. 네, 은진이 맞춰주세요. 아프리카, 아, 아쉽게 아니고요. 저기 뒤에 제 아들 같은데요. 의겸이 태국 정답입니다. 오, 맞췄네요. 네. 어, 보통 이제 크리스마스 하면 이제 루돌프가 떠오를 텐데 아쉽게도 태국에는 루돌프가 살지 않기 때문에 루돌프 대신 조금 더 덩치가 큰 코끼리가 저렇게 사-, 선물을 이렇게 전해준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 크리스마스 날 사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몇 장만 더 보여드릴게요. 문제는 아니고요. 한 장 넘겨주시겠어요? 이 사진은 호주의 크리스마스입니다. 호주에서는 서핑 산타 대회가 어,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굉장히 더운 날이잖아요. 이 호주의 겨울은요. 그래서 이 서핑 대회가 열린다고 하고요. 또 다른 사진은요. 이건 좀 안타까운 사진이죠. 아프가니스탄의 크리스마스입니다. 물론 올해 이제 종전이 되어서 이제 전쟁이 끝났기 때문에, 어, 이제 끝이 났지만 지난 이십 년 동안 아프간의 크리스마스는 저렇게 전쟁 중에, 어, 이 크리스마스를 겪어야 했습니다. 지나가야 했습니다. 어, 많은 나라들이 지금도 전쟁이나 고아나 다양한 문제로 인해서 크리스마스에 마냥 웃지 못하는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한 사진은요. 이건 어느 나라 같아 보이세요? 아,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의 명동의 모 백화점이 이번에 아까 앞에서 록펠러 센터에는 전구가 오십만 개라고 그랬는데 이번에 우리나라에서는 백사십만 개의 전구를 투자해서 어마어마한 이 크리스마스를 또 준비하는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어, 아까 우리 강 집사님 기도하셨을 때도 그렇고 앞에 사진을 봤을 때도 그렇고 크리스마스는 전 세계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는 날인 것 같아요. 그렇죠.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며 이날만큼은 우리 세계의 공통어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저는 질문 하나를 좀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이 질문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사람들이 인사하고 즐겁게 축제를 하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행사들을 벌이는데 이 크리스마스가 무슨 날이지? 이 크리스마스는 뭐 하는 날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기뻐하는 거지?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이 자리에 있는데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이죠? 오, 네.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가 우리가 알기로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인데 다시 한번 우리 앞에 있는 사진들을 한 장씩 한 장씩 보시겠어요? 예수님이 태어난 것을 기뻐하는 모습이, 예수님의 주인공인 예수님의 모습이 어디 보이는지 한번 여러분 보시겠어요? 네. 우리가 앞에서 봤던 세계 각국에 있는 크리스마스의 모습들에서 안타깝지만 예수님, 주인공이신 예수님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화려한 크리스마스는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크리스마스는 더 화려해지는데 정작 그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신 거죠. 그런 의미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온 가족들이 함께 크리스마스 예배를 드리는 이날, 저는 제목을 다시 한번요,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정했습니다. 우리 사랑과사랑교회 공동체에서 우리가 오늘을 보내는 이 날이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떻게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메리 크리스마스로 보낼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과 두 가지, 잊지 않아야 될 두 가지 교훈을 함께 나누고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선포해 보겠습니다. 아니, 앞에 있는 글귀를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 한번 이야기할 때 이번에는 옆에 있는 분에게 우리 이 소식을 전해주겠습니다. 시작. 아멘, 아멘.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기 위해서 이 주인공이 사랑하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가 목자들에게 찾아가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한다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들어봤습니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지금 몇 번 과장이 된 겁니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어떤 소식이라는 얘기예요? 진짜 진짜 좋은 소식이라는 거죠. 오늘 천사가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노라, 이 말은 내가 너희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소식을 전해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소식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자녀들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이었습니까? 구주가 나셨다라는 것입니다. 곧 그리스도 주가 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오랫동안 약속하고 약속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바로 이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는 날이고요, 기억하는 날이고요. 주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날이 크리스마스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면에 준비가 됐을까요? 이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는요, 크라이스트라는 그리스도라는 예수님의 이름과 기념일이라는 마스의 합성어가 크리스마스입니다. 분명하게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예수님임을 이 단어에서부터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을 예수님으로 인정하고 싶지 않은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을 예수님이 아니고 그 예수님에게서부터 자꾸 세상으로 돌리려고 하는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바로 마귀 사탄입니다. 하늘의 공중의 권세 잡은 자입니다. 그 자는 다시 화면을 보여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크리스마스라는 단어에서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자꾸 단어를 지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탄이 여기에 있는 단어 중에 메리 크리스마스 중에 단어를 지운다면 어떤 단어를 지워야 가장 잘 지웠다고 할까요? 크라이스트죠. 어떻게 지울까요? 다, 다음 장 보여주시겠어요? 어느 순간부터 Merry Xmas라고, 물론 X라는 말이 그리스도의 헬라어의 첫 글자를 딴 단어이기도 하지만 크라이스트라는 단어를 지워버리기 시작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Merry Xmas라는 단어를 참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여기서도 만족하지 않는 것 같아요. 세상은 여기서도 만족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요즘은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공식적으로 부르는지 아십니까? 한 장 또 넘겨주시겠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해피 홀리데이.
해피 홀리데이. 사탄이 하는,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학용품이 있다면 지우개 같아요. 예수님의 흔적을 자꾸 지워내려고 하는 거죠. 곳곳에서 예수님의 흔적을 없애려고 하는 겁니다. 앞에서 봤던 세계 각국의 크리스마스의 모습이 딱 그거 아닙니까? 크리스마스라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정작 그 안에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 모습, 예수님은 사라져가는 모습, 여러분 그 안에서 사는 우리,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고 새겨 넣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다시 지워져가는 그 이름을 선명하게 새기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성탄의, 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임을 먼저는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사탄이 곳곳에, 세계 곳곳에, 온 땅 곳곳에 예수님의 이름을 지우는 그 자리에 우리가 그곳에 가서 예수님의 이름을 다시 새겨 넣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그러기 위해서 부름받은 존재임을 믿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에게, 우리 다시 한번 옆에 있는 자녀에게, 또 가족들에게, 또 성도님에게 우리 이렇게 분명하게 이야기해 줍시다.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사랑하는 예수님이에요. 우리 자녀들 동심을 깨서 미안하지만 크리스마스는 여러분이 생, 선물을 받는 날이 아니에요. 이날은 누가 선물을 받으셔야 되는 날일까요? 예수님이요. 우리 교회가, 우리부터가 먼저 이 선명한 중심을 세워가는 복된 교회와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더 나누고 마칠까요? 두 번째, 우리 함께 또 메리 크리스마스를 어, 누리기 위해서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됩니다. 시작! 이번에도 우리 크리스마스 온가족 축제니까요. 옆에 있는 사람에게 알려줍시다. 시작! 내 삶의 주인도 사랑하는 예수님이에요. 아멘. 다시 제가 십일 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천사가 예수님을 뭐라고 소개하고 있냐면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라고 얘기해요. 구주라고 얘기하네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 주라고 얘기합니다. 구주라는 말은 조금 더 늘리면요, 구세주라는 의미입니다. 자기 백성을 죄에서부터 구원할 자이라는 의미이죠. 그리스도 주라는 말은요, 다른 말로 하면 주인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일 뿐만 아니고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의 삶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 주시기 위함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을 아는 사람의 오늘의 삶은요, 질서와 평안이 가득한 삶입니다. 제가 세 가지 그림을 보여줄 건데요. 이 그림은 사영리라는 가장 유명한 전도지에서 나오는 그림입니다. 첫 번째 그림 한번 보시겠어요? 이 그림은 어, 많은 사람들, 가장 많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여기 안에 있는 원 안은요, 나의 모습이고요. 그 안에 가운데에 있는 의자는 그 안에 주인의 모습입니다. 나라는 삶의 주인이 이 그림에 속한 사람들은 내가 주인입니다. 예수님은 어디 계시냐면 저기 십자가가 혹시 보이나요? 예수님은 원 밖에 있습니다. 내 삶의 밖에 있습니다. 여러분, 안타깝지만 오늘을 살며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예수님은 내 삶에 들어올 공간이 없습니다. 들어와서도 안 됩니다. 그러한 삶은 안타깝지만 크고 작은 문제들 사이에서 뒤죽박죽 질서가 없고 혼란스럽고 공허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그림입니다. 뭐가 바뀌어, 뭐가 바뀐 것 같아요? 십자가가 어떻게 됐죠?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예수님을 내 삶에 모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모셨지만 예수님이 어디 계셔요? 주인의 자리에 안 계십니다. 예수님이 필요하지만, 예수님이 난 정말 있어야 되지만 내 삶의 주인은 여전히 나인 겁니다. 예수님은 그저 내가 필요할 때 등장하셔야 될 분입니다. 여러분, 안타깝지만 이러한 삶도 크고 작은 일 사이에서 뒤죽박죽 혼란스러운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내가 내 삶의 여전히 주인이니까요. 근데 마지막 세, 부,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뭐가 바뀌었습니까? 삶의 주인의 의자에 앉은 분이 바뀌었습니다. 내가 내려오고 예수님이 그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운전대를 잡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이 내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는 겁니다. 이 모습은 우리를 처음 지으셨을 때, 창조하셨을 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창조하셨을 때는요, 하나님이 온 땅을 질서와 충만의 세상으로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구주와 주인이 되면요, 혼란스럽고 공허한 인생이 아니고 질서와 충만의 인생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 땅에 오신 구세주 그리스도 주의 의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예수님은 주인이 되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믿음으로 수납하고 수납할 뿐만 아니고 오늘 내 삶의 주인의 자리에 내가 아닌 예수님을 모셔드릴 때, 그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요, 혼란과 공허가 아닌 질서와 충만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바로 그러한 시간입니다. 오늘 이 설교가 마친 이후에요, 이제 우리 곧 있으면 우리 자녀들이 함께 나와 찬양할 텐데, 여러분, 우리 자녀들 찬양할 때 잘 기억하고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뽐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얼마나 잘하는지를 드러내는 시간이 아닙니다. 이 시간은 우리가 누구를 자랑하는 시간일까요? 내 삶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자랑하는 시간입니다. 내 삶의 주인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동작의 예쁨을 보는 것이 아니고 영안을 들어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겠습니까? 이 자녀들의 진정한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우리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보는 시간이 이 크리스마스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축제만이 아니고요, 우리의 삶 가운데 크고 작은 고백에서 우리의 삶의 진정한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을 우리가 함께 삶으로 예배하며 높여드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과사랑교회 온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크리스마스 아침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 나누었는데 정말 하나님, 이 땅에서 이 메리 크리스마스가 정말 땅끝까지 구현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아침 기억할 두 가지 메시지. 하나님 아버지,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사랑하는 예수님이라는 것, 하나님 우리가 먼저 마음에 새기고 이 세상에 이 진리를 새길 줄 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도 사랑하는 예수님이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이 고백을 올려드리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에 모든 시간도 주님 손에 의탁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